요한계시록 14장 14절에서부터 20절까지가 됩니다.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면류관이 있고 그 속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니이다 하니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역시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예리한 낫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이르되 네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하더라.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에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짐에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까지 닿았고 1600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아멘. 예. 오늘 말씀 두 종류의 추수, 두 종류의 추수가 됩니다. 예. 여러분은 웃으실지 모르시겠지만 저는 올봄 한국에서는 어릴 때 이후로 처음으로 씨앗을 심어봤습니다. 사실 씨앗을 오래전에 사놓고는 그냥 몇 년을 방치하다가 버린 적이 있어요. 그러다가 작년에 또 샀는데 역시 방치하다가 드디어 결심을 했습니다. 우리 집 바로 위가 옥상인데요. 그 바람에 옥상이 우리 것이 됐거든요. 햇빛 잘 쬐지요. 바람 잘 통하지요. 이보다 더 좋은 환경이 있을까 싶어 아내와 함께 몇 종류를 심었는데요. 그 중에 작년 다이소에서 산 들깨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은 전문 종묘상에서 산 것도 아니고요.
더구나 땅도 아닌 화분에서 1년 묵은 놈, 제대로 날까 반신반의하면서 심었어요. 심었다기보다는 꼽았다고 하는 게 맞을 겁니다. 그래도 물을 주고 기다렸어요. 혹시 깻잎을 먹을 수 있지 않을까 하면서요. 아무래도 나을 것 같지는 않았는데요. 하루 가고 이틀이 가고 날짜가 가도요. 역시 나오지 않았어요. 거의 자포자기 비슷하게 10일 정도 될 무렵에 아주 작은 것들이 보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정말 깨알 만한 떡잎 두 장이 펼쳐져 있더라고요. 그래도 명색이 씨앗이라고요. 심어주니까 나기는 나는구나. 씨앗은 약 30개 정도를 심은 것 같은데요. 난 것은 한 10개 정도, 3분의 1 성공이죠. 그런데 자라나는 것이 영 신통치가 않았어요. 물만 주면서 대충 그냥 뒀더니 결국은 한두 개 정도만 20cm 정도 자랐고요. 나머지는 10cm 이하가 돼버렸습니다. 아무래도 유난히 더웠던 올여름, 옥상에 강렬한 복사열로 타 죽은 게 아닌가, 이렇게 초보 농사꾼이 한번 짐작을 해봅니다. 결국은 깻잎은 구경도 못했지만요. 한 가지 깨우침은 있었어요. 아무리 씨앗이 오래되고 아무리 환경이 안 좋아도 더구나 농작 기술까지 전혀 없어도 일부라도 나기는 나는구나. 이유는 간단하죠. 심은 게 있어서 그런 겁니다. 시작을 했으니 결과를 맺을 수밖에요. 자연의 법칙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은요, 저의 그 들깨 교훈을 떠올리기는 하지만 상대가 안 되게 훨씬 더 심각한 말씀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은요, 이미 12장 1절에서부터 시작된 길다란 환상 시리즈의 여섯 번째에 해당되는 것이죠. 근데 요한계시록에서요, 여섯 번째니 일곱 번째니 하는 그런 숫자가 나올 때는 주로 역사의 종말 심판을 묘사할 때가 많습니다. 네. 자, 그건 그렇고요. 그런데 순서가 조금 이상해요. 바로 직전 본문에는요, 세 천사들이 나타나서 역사가 끝나자마자 이후 일어날 일들을 묘사했다면, 오늘 본문은 확실치는 않아도 역사가 끝날 때를 묘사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이 앞에 것보다 앞선다는 의미죠. 시간의 흐름이 좀 안 맞죠? 네, 그렇습니다. 이것이 또한 요한계시록의 특징입니다. 이 요한계시록은요, 연대기에서처럼요, 순서 있게 쭉 진행되지가 않습니다. 그 점을 모르고 있으면 좀 어리둥절해지죠. 하나님의 심판적 사건들이요, 2000년 전 예수님 처음 오셨을 때부터 시작을 해서 그 후 계속해서 반복되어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요한계시록에. 물론 미래로 향해 나아갈수록, 즉 1장에서 22장으로 향해 갈수록 강도는 세워지고요, 그 심각성은 더해지지만 말입니다. 자, 이것을요, 조금 신학적인 용어로 총괄재현설 혹은 반복 심화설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해석의 원칙 중에 하나죠. 자, 그럼 좀 더 들어가서요. 본문은 두 대목으로 나뉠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이 첫째 대목이나 둘째 대목이나 둘 다 심판적인 요소가 있다. 이것이 공통점인데요. 그래도 대상에서는 둘이 달라요. 이 첫 번째 것은요, 인자가 직접 와서 수확을 한다는 겁니다. 다니엘서 7장에서 나온 거죠. 자, 이 인자라는 용어는요, 인자로운 분이다 그 뜻이 아니고요, 사람의 아들이라고 하는 관용어로서 성경은 늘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켰습니다. 자, 성경적으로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린다면요, 이 인자는 늘 구속과 심판을 둘 다 가져오는 분이에요. 이 구속은 붙잡아 간다라는 뜻이 아닌 것은 아시죠? 이 구속의 속은요, 조개패, 즉 재물변이 붙어 있어서 옛날에는 상당한 돈을 치르고 죄인을 구출해내는 것을 가리켰던 용어입니다. 자, 그리고 머리에 금면류관을 썼다라고 하는 말은요, 백성 위에 군림하는 왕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낫, 이 낫은요, 농작물을 수확할 때 쓰이던 도구로서 심판을 상징합니다. 근데 역사적으로 이 수확의 비유는요, 유대 종말 묵시 문학에서 종종 쓰이던 것이에요. 자, 그렇게 이 낫은 심판을 말하지만 첫째 대목에서만큼은 거두어지는 대상이 곡식인 것으로 보아서 대상에 의인들도 포함되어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의롭기 때문이 아니고요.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주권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러니까 종말의 인자가 왕으로 세상에 오시는 것은 심판주로서, 그러나 또한 의인들에게는 구속주로서 모든 권한을 행사하겠다는 그런 뜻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때는 아무도 모르죠. 이 본문에서도요, 천사가 인자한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으로 봐서 인자는 하나님 아버지의 명령을 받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이제 그 때가 왔다는 것이에요. 역사의 종말만이 아니고요, 새로운 시작이 또한 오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 세상이 다 무르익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내는 그 순간까지 이어져 왔다는 거예요. 인간의 죄악은 이제 더 이상은 차고 넘칠 수가 없을 만큼 이미 차고 넘쳤다는 겁니다. 자, 그것을 좀 더 다른 각도로 보겠습니다. 아직 여전히 첫째 대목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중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요, 인자가 와서 곡식을 거둔다라고 하는 것은요, 분명히 예수님이 이 의인들을, 즉 믿는 사람들을 거둔다는 그런 의미가 되지요. 그러나 그러면서도 본문은 어째 기분이 조금 싸합니다. 낫을 들고 오는 모습도 좀 그렇고요. 또 설명이 조금 냉정하게 보이는 것도 그렇고요. 그래서 믿을 만한 학자들에 의하면요, 첫째 대목에서는 의인들의 구원, 구속, 속량도 물론 있지만 동시에 악인에 대한 심판도 함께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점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분명히 심판의 때가 오면 의인들과 악인들은 구별될 겁니다. 믿는 자들은 구원의 추수로, 불신자들은 멸망의 추수로 갈라지지요. 거기에는 약간의 일말의 오차도 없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의 초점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도들이건 불신자들이건 막론하고 모든 인류와 모든 인류의 역사와 모든 인류의 진행을 이제 모두 거두어 버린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주권, 통치권, 심판권을 온 세상에 다 드러내겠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것이 첫째 대목이에요. 자, 그에 비하면 두 번째 대목은 단순합니다. 대상이 100% 불신자들로서요, 악인들에 대한 수확 혹은 추수가 됩니다. 여기에는 인자 대신에 여섯 번째 천사가 등장하지요. 그 말은 마지막 날 결산의 때가 오면 온 우주가 동원된다는 것입니다. 옛날 옛날 한국에서 김장하던 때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보통 때는 부엌 근처에도 얼씬거리지 않던 아버지들도요, 김장 때가 되면 팔 걷어붙이고 함께 김장에 참여하더라고요. 집안의 큰 일이기 때문에 온 식구가 총동원 되는 거지요. 어쨌든 천사가 금제단에서 불을 가져와서 지상에 던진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심판을 가리킵니다. 또한 포도주 틀을 밟는다라는 것도 예외 없이 구약의 심판 비유입니다. 더구나 그냥 포도주 틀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 틀입니다. 그러니 둘째 대목은 영락없이 대상이 악인들에 대한 심판 그 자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그 심판의 광경을 가까이에서 한번 우리 들여다보십시다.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까지 닿았고 1600 스타디온에 퍼졌다. 자, 여기에서 이 성은 거룩한 도성으로서요, 불신자들에 대한 심판은 하나님의 영원한 도성 바깥에서 진행된다는 말이에요. 또 말 굴레는 전투에 대한 비유로서 전투와 말의 등장은 그리스도의 재림을 나타내는 비유들입니다. 1600 스타디온은요, 약 300km 정도가 되는데요. 팔레스타인의 두로에서 애굽의 국경까지가 됩니다. 물론 이것도 비유가 됩니다. 이 1600이라는 숫자는 40의 제곱 아닙니까? 원래 이 전통적으로 성경에서는 처벌을 상징하는 수가 40이었어요. 근데 그것을 제곱한 겁니다. 그러니까 심판의 전 세계적이고 완전하고 철저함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다시 여기에서 한 번 더 포인트를 잘 잡아줘야 됩니다. 심판이 무섭게 지금 묘사되고 있는데요. 이 요한계시록에서는 자주 묘사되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자, 그 중에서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진노로 인한, 진노란 말이 삽입이 되어 있잖아요. 진노로 인한 마지막 심판이 됩니다. 자, 이런 용어들, 진노니 심판이니 하는 이런 용어들 현대인들이 싫어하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 사실은 사실이니까. 그러나 오늘 본문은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그것이 초점이 아니라는 거예요. 심판의 물리적인 무서움보다는 그날은 반드시 올 것이고 오게 되면 전 우주적인 결산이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이 됩니다. 자, 그렇다고 오늘 본문의 수확 혹은 추수가 급작스럽다거나 임기응변적이라는 말은 또 아니에요. 오래전 하나님의 일정표에 이미 잡혀있던 계획입니다. 바꿔서 말씀을 드린다면 이제 인간 역사가 완전히 막장까지, 완전히 끝장까지 치달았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제 여기에서 모든 것이 끝나야 한다는 겁니다. 의인들이 더 이상은 고생할 수 없다는 거예요. 더 이상 착한 성도들이 비웃음 받으며 이리저리 축구공처럼 차이는 일이 계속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까지처럼 힘없고 말도 없는 평범한 신자들이 앞으로도 영원히 빛도 없이 이름도 없이 살아갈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것만이 아닙니다. 더 이상 악인들이 세상에서 활개치며 계속 어지럽히는 일을 하도록 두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죄에 죄를 낳고 악에 악을 더해서 더 이상 세상을 소돔의 소굴로 고모라의 아지트로 만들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더 이상 악인들이 미디어에서, 영화에서, 상업 광고에서, 스포츠에서, 온갖 쇼무대에서, 밤의 클럽들에서, 도박장에서, 환락가에서, 그리고 정치계에서, 경제계에서 온갖 비정상적인 일들을 저지르도록 놔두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 모든 일들은 이제 다 멈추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오시면서 낫을 들었고요. 천사까지 낫을 든 겁니다. 선한 일이든 악한 일이든 다 중지시키기 위해서 이제 다들 할 만큼 했잖아요. 신물나게 했잖아요. 인류의 모든 역사, 모든 정치, 모든 경제 활동들, 모든 직장들, 모든 전쟁들, 모든 문화 활동들, 모든 과학기술 활동들, 모든 범죄들, 모든 죄악들까지 다 해보았지 않습니까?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이제 또 뭐 새로운 것이 남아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참고 또 참고 시간을 그만큼 주었으면 충분하고도 남지 않나요? 자, 그러니 거기까지라는 겁니다. 다 멈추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멈춤을 막을 자는 이 세상에 없습니다. 인자가 낫을 들었습니다.
천사도 낫을 들었습니다. 세상에 누가 그 낫을 막을 수 있겠습니까? 어떤 세력과도 저항을 못합니다. 누구도 자기 주장을 못합니다. 아, 아니에요. 우리는 인류를 위해서 40년 동안 어마어마한 돈을 투자해서 연구하던 일이 있는데요. 조금 있으면 모든 인류가 병 없이 200년을 살 수 있는 약이 개발된다고 하면서 사정을 수만 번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전 세계 대통령 수백 명이 사인을 하고요. 유엔에서 만장일치로 결의를 해도 너무 늦었어요. 모든 것은 끝났습니다. 백악관도, 버킹엄 궁전도, 그 크렘린 대통령 궁도요, 다 작동 중지입니다. 그동안 주말마다 수만 군중으로 가득 메워진 채 커다란 함성이 울려 퍼지던 스타디움도요, 영원히 안녕입니다. 올림픽도 끝이고요. 모든 미술 활동도 다 끝이고요. 군대나 경찰도 다 동작 그만입니다. 근데 신기한 거는 병원이죠. 제가 3개월에 한 번씩 방문하는 병원. 아무리 경기가 나빠도요, 참 신기한 것이 갈 때마다 항상 붐비던 병원. 근데 그 병원도 이제 영원히 문을 닫습니다. 의사나 간호사, 아니 의학 자체가 다 지나간 얘기가 됩니다. 하나님의 부활 능력으로 말미암아 건강해진 사람들은요, 의학 없이도 영원히 건강할 겁니다. 더구나 영원히 건강한 상태에서 생명의 물가에서 철마다 나는 12가지 종류의 과실까지 먹으니 얼마나 더욱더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하고 원기가 넘치겠습니까? 그래서 지상의 모든 의료는 영원히 역사 속으로 사라지는 겁니다. 심지어는 교회 문도 닫혔습니다. 모든 설교는 오프라인이건 온라인이건 더 이상 들리지가 않습니다. 권면도 끝났고요. 심방도 끝났고요. 세례도 끝났습니다. 모든 목사들과 각종 사역자들은요, 가장 먼저 주님의 점검이나 심지어는 심판을 받을 준비를 해야 합니다. 전도나 선교도 다 끝입니다. 더 이상 복음 전파나 선포도 없습니다. 다 각자 지금까지 믿은 대로, 지금까지 살아온 대로 자기가 갈 곳으로 갈 뿐이고요. 받을 것을 받을 뿐입니다. 여러분, 이거는요, 중간 점검이 아니에요. 최종 마지막 수확입니다. 아무리 오래 오래 전이라고 해도요, 일단 심었기 때문에 거두지 않을 수가 없게 된 결과일 뿐입니다. 피하고 싶어도 피할 수가 없게 된 결실입니다. 살아온 그대로 말 한마디 무심코 내뱉은 것까지 모조리 행동 하나하나 그대로 질문이 있을 건데요. 그 이전에 일단 추수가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시작이 있으면 반드시 결산도 있다. 이건 자연의 법칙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올해 우리 집 옥상에서는 뭐 추수라고 하기에도 뭐하고요, 결산이라고 하기에도 뭐할 정도의 너무나 초라한 마지막을 우리가 거두지 않았습니까? 작은 고추 몇 개 따먹은 것이 고작이었으니까요. 그러나 옥상에서의 그 추수와 오늘 비유는 차원이 달라요. 그러나 한 가지는 공통입니다. 풍작이건 흉작이건 반드시 마지막에는 추수나 수확이 있다라고 하는 것. 역사의 수레바퀴를 지금까지 묵묵히 움직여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바퀴를 멈추는 날이 언젠가는 온다는 겁니다. 자, 그럼 그때 사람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몹시 당황하겠죠. 사람이 갑자기 막다른 상황에 이르게 되면요, 생리적으로 심리학적으로 이상 행동을 보인다고 하지 않습니까? 아니, 그것보다 훨씬 더 이상한 행동을 보일 겁니다. 미칠 겁니다. 아니, 혼이 나갈 겁니다. 그러면서 순식간에 그들의 머릿속을 스치는 것이 있겠죠. 그동안 살면서 크던 작던 스쳐 지나가던 소위 교인 것들에 대한 것이에요. 옆집 아주머니가 밤이나 낮이나 만나기만 하면 주책 없이 두서없는 말로 전도하던 그 모습. 나한테 바보라고 엄청 놀림을 받던 같은 반에 칠칠했던 예수 믿던 친구. 지나가다 우연히 본 명동의 샌드위치 보드맨 등 등 모든 것까지. 아, 진짜구나. 모든 게 다 진짜였어. 그런데요, 사실 정확하게 말씀을 드린다면요, 그들은 이미 살아 있었을 때부터 그런 마음이 아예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살아 계실 수도 있고 예수님이 진짜일 수도 있고 기독교인들이 말하는 것이 진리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안 한 것이 아니에요.
저는 젊었을 때요, 동네에서 술 취한 사람이요, 길에서 하나님 어쩌고 저쩌고 큰 소리로 떠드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어쨌든 그 점이 중요해요. 마음속에 양심은 있었지요. 그러나 죄를 더 지어야겠다는 마음에 양심을 눌러 가면서 거의 다 죽여 없애 버릴 때까지 살아왔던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예수님이 낫을 들고 나타나신 겁니다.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그런 사람들은 뭐하고 지냈나요? 우리 현재 80억 인구라고 하는데 인간들은 자신만의 역사를 살아왔습니다. 물론 그 중에서 신실하게 믿는 분들은 제외하고요. 다들 마음껏 놀았습니다. 마음껏 누렸습니다. 물론 누리고 싶은 만큼 누리지 못해서 한을 품은 채 돌아가신 사람들도 부지기수이겠죠. 마음껏 조롱도 했습니다. 철학자 버트란트 러셀은요, 자랑스러운 듯이 책 한 권을 냈어요. 나는 왜 기독교인이 아닌가. 스티븐 호킹이라고 하는 유명한 과학자는요, 죽기 전에 우주가 자연 법칙을 따라 빅뱅을 통해 생성되었으므로 우주를 관장하는 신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작년이죠. 2024년 여름에 파리 올림픽 개막식에서는요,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성만찬을 패러디하면서요, 예수님과 제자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마음껏 조롱했습니다. 그런 식으로 인간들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이후 예수님 다시 오시는 그 순간까지 최대한 죄를 지어왔던 겁니다. 더 이상은 지을 죄가 없을 만큼 상상력을 무궁무진 발휘해서 죄라는 죄는 다 지어봤어요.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오랫동안 말없이 지켜보셨습니다. 참고 또 참았습니다. 이유는 다른 의미 아닙니다. 우선 그들에게 돌아올 기회를 주기 위함이었고요. 그 다음에는 나중에 심판 때 변명을 못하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선포하지요. 이젠 충분히 됐지. 기회도 많이 있었지. 그럼 이제 끝내야겠지. 사람들은 자기들 마음대로 시작을 했지만 그 모든 것을 정리하고 끝맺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이것이 역사입니다. 인간이 마음대로 조작한다고 역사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결산까지 일관적으로 쭉 잡혀 있는 것이 그리고 흘러가는 것이 진짜 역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죄를 결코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회개를 늦추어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이 참아주신다고 그분의 자비를 농락해서도 안 됩니다. 그 자비는 사람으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극치를 이루었는데요. 그 은혜마저 차버리면 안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에서 모든 것을 참아야 합니다. 우리 주님 다시 오시는 것을 기대하면서요. 끝까지 사랑 안에서 참아야 합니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견뎌야 합니다. 그러면서도 전도도 하고요. 선교도 해야 합니다. 적극적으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두려움으로 기도를 또한 드려야 합니다. 말씀에는 늘 충성하고 순종하도록 해야 합니다. 추수는 확정되었고요. 추수할 주님은 오시고 계십니다. 아멘. 잠시 기도합니다.